네, 안녕하십니까. 더운데 수고가 많죠. 할 일도 많고, 뭔가를 해야 되고 또 할 수밖에 없는데 잘 안 풀리고 있어서 답답하실 겁니다. 과거에 어떤 내가 오늘날을 풀어나갈 수 있는 좋은 책이 있었는데 그때 어떤 사람의 찡찡거림에 그 책을 버리고 나고 살아왔는데 지금에서 그 책이 너무나도 필요한데 지금 그 책은 없고 이 상황을 풀어줄 그 책을 찾고 싶고 그러나 결코 영원히 찾을 수 없는 그 상황 같은 느낌일 겁니다. 오늘 8월 15일입니다. 2025년 8월 15일 오후 6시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무슨 생각이냐? 내가 지금 겪고 있는 현실이 얼마나 힘든 처지인가? 그리고 이런 처지가 만들어진 것이 누구의 책임인가? 네, 책임을 물어야 되겠죠. 책임은 나는 개인에게 두고 싶지 않습니다. 어디에 두어야 되느냐? 정치에 두고 싶습니다. 아니, 어떻게 정치에 책임을 물을 수 있나라고 하겠지만 국가란 그런 것입니다. 국가의 성장과 발전은 개인에게 영향을 주죠. 국가의 도덕성은 개인에게 영향을 줍니다. 직접적인 영향뿐만 아니라 제3자를 통한 영향을 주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국가의 도덕성이 떨어지면은 본인은 열심히 살고 도덕 기준에 맞춰 산다 할지라도 국가의 도덕성이 떨어지면 누군가는 그 잃어버린 도덕성을 따라서 행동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그 도덕성 없는 사람이 도덕성 있는 사람을 괴롭히겠죠. 그러면 도덕성 있는 사람은 피해를 입게 됩니다. 그러면 책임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죠. 국가에 있습니다. 또한 국가는 한 개인마다 그들의 삶에 영향을 주고 있죠. 그래서 의식주, 행복 그런 것들을 줘야 될 것이 국가의 책무라고 보면 됩니다. 그것은 고대로부터 이어져 연관과 사슬이 있습니다. 역사의 순환과 역사의 고리마다 아시겠습니까? 수만 년, 수천 년 역사는 오늘날 민주주의를 탄생시켰고 공산주의도 민주주의라는 이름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자유, 대한민주주의, 이거는 우리 국가이고 우리 민족이고 우리의 환경입니다. 타 민족, 타 국가, 타 영토, 거리도 멀고 영향력도 우리가 볼 수도 없는 그런 곳보다 내 눈으로 보고 내가 살고 있고 내가 숨쉬는 이 터전 속에서 국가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저들은 거창하게 인권을 얘기하고 민주주의를 이야기하지만은 그것은 공산주의를 만들어 가고자 하는 획책일 뿐입니다. 실질적인 영향은 그야말로 노략질을 해가고 있죠. 국가의 모든 것들을 자신들과 연관이 있는 인맥과 카르텔을 통해서 헤쳐먹고 많은 국민들은 가난과 힘듦과 고통과 그러면서 저항하거나 반항하거나 구호를 외친 자들을 조금씩 도려낼 겁니다. 공산주의가 그렇습니다. 슬라이스 살라미처럼 자신들의 끄트머리를 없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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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겁니다. 설국열차의 그 맨 끝칸에 무임승차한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사실 역사를 보면은 그런 그 설국열차는 맨 끝칸에 무임승차한 사람들이 결국에는 이제 앞칸까지 정복한다는 거지만은 실질적으로 설국열차가 막 32칸짜리라 칩시다. 매우 길죠. 실제 한 덩어리채로 살아가더라도 민주주의든 자유민주주의든 공산주의 민주주의든 항상 그 앞칸에 대한 저항 세력은 끝칸에 타기 마련이죠. 그래서 끝칸을 차량을 떼어낼 수도 있겠죠. 그것은 민주주의든 공산주의든 똑같은 거고요. 민주주의라고 해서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요. 공산주의는 당연하게 하는 것이 공산주의 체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는 끝칸에 저항하는 사람들을 수용해야 되는 거죠. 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자유 그리고 행복입니다. 의식주의 해결 그리고 만족입니다. 그것을 하라고 만든 것이 국가이고 우리가 그러고자 개인의 생활에 열심히 노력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노력할 수 있는 시간이라든지 삶을 망쳐버리는 것이 부도덕한 인간들, 그런 사람들의 행동이죠. 못된 인간, 못된 회사, 못된 회사의 인간들, 그런 것들이 나의 삶을 괴롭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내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더럽고 추악한 것과 싸워야 되는 거죠. 싸우지 않으면은 내가 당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한 개인이 개인의 생활 영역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의 요소들이 있습니다. 정치에 참여하지 마라. 그게 나와 뭔 상관이 있느냐? 아니죠. 이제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우리가 예견할 게 너무나도 많습니다만은 대한민국을 완전히 없애야 될 이유가 충분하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구치소 생활과 안과 진료를 받으러 가면서 휠체어를 타고 그 안에 수갑과 전자발찌까지 채웠다는 거. 뭐 나쁘게 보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렇다고 좋게 볼 수도 없는, 전직 대통령에 대한 예우가 전혀 없고요. 아니, 일반 재소자에 대한 보다 못한 행동이라고 봅니다. 안과 진료를 그렇게까지 안 하고, 오로지 특검에 출석하는 수의부 모습으로 수갑 차고 포승줄 묶이는 그런 모습을 연출하고자 하는 특검의 모습, 또 특검이 하는 그런 모습, 알고 보면 사법부의 카르텔, 판사들의 문제가 심각하죠. 대한민국은 정말 조용하게 판사들을 월급쟁이로 만들고 월급쟁이 속에서 어떤 이슈적인 것에 공작질이 난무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국가는 행정부와 입법부와 사법부, 쉽게 말해서 행정은 대통령, 그리고 입법은 국회라고 했잖아요. 의원들, 입법부, 국회의원들, 사법부, 판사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판사, 의원, 그리고 대통령, 이런 세 개의 관계가 있죠. 그리고 국민이 있습니다.
자, 국민들을 위해서 왕이 있었고요. 왕의 신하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왕은 결국 법과 행정을 다 그리고 입법은 당연하죠. 왕이 선포하면 법이 되니까 그런 견제하라고 국회가 있는 것이고, 법이라는 것이 만약 왕이 만약에 백성을 다 죽이겠다 그러면은 그 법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법을 통해서 신하들에게, 졸개들한테 어떤 국민이 마음에 안 든다, 처벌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과거에 많은 그 고대 국가로부터 여러 형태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효과적인 것이 뭐냐? 그것이 법치주의 국가였다는 거죠. 그래서 중국의 진나라가 우리가 다 알던 진시황제의 나라가 법치를 통해서 전국을 통일했다라고 보는 것이 맞죠. 그 당시 춘추백가, 춘추 그 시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춘추 전국 시대 저자백가들이 나왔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관이 무슨 간이, 예, 별의별 사람들이 다 나왔는데, 그 중에서 법치, 예, 뭐 한비자도 있고 뭐 별의별 것도 있고 공자도 있고, 그죠? 그래서 이제 법치가 어느 정도 통용되었던 중에 공자가 법치주의 세계 속에서 뭐 공자의 유교, 인의예지신을 슬쩍 끼워 넣는 거죠. 그래서 법치와 인의 공자의 사상은 어떻게 보면요, 우리나라에도 이제 법치 국가 아닙니까? 이 법치 속에서도 무언가가 있어야 됩니다. 기독교 정신, 뭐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불교 정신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자유, 시민, 민주주의 사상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사상은 시민 사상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그냥 민주주의라고 해도 됩니다. 그런데 공산주의 국가도 민주주의를 갖다 붙이면서 독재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민주주의의 근본, 여기서 말하는 글이 좀 길어지지만은 자유, 시민, 민주주의, 사회 사상이라는 것은 종교, 어떤 종교도 내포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내포가 너무 되어 가지고 그거를 초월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역사를 아는 거죠. 인간의 인류의 역사, 고대로부터 신석기, 뭐 구석기부터 해서 신석기, 뭐 그런 개념으로까지 보셔도 됩니다. 거기서 일어난 인간의 감정, 집단의 역동, 그리고 뭐 조직체, 그런 역사를 다 통틀어서 오늘날에 왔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그 시대 속에서의 아픔과 고통이 늘 가득 찰 때 종교가 나왔단 말입니다. 거기에 의지하고 거기에 통해서 내세를 바라고 또 현실을 만들어가는, 현실을 좀 더 개혁시켜 나가는 그것이 종교의 모습이었던 거죠. 알다시피 불교 같은 경우도 그 시대에 계급 사회 속에서 불교라는 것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죠. 이슬람도 마찬가지죠. 부족 국가 속에서 서로 그 나름의 룰이 있었던 거죠. 그 땅 속에 부족끼리 서로 룰이 있어갖고 죽고 죽이기도 하고, 그죠? 규합되지 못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기독교도 마찬가지죠. 인간이 이제 로마 시대의 강성한 문화 형성과 그런 것들. 사실 그 이전에 알렉산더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쟁이라는 것은 약탈의 모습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일어났던 그 임진왜란, 병자호란 등도 있지만, 임진왜란도 사실 청명가도 명나라를 치는 것도 되지만은 전쟁과 함께 왕을 사로잡기 위해서 했지만 실패했지만은 나름의 심지어 도자기 전쟁이라고까지 하지 않습니까? 약탈인 거죠. 문화에 대한 약탈이죠. 자, 오늘날은 문화를 약탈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은 문화를 수출하는 세상이죠. 미국도 미국의 문화가 우리나라에 정착이 된 것이고요. 이 정착되는 우리 한국 사회 속에서 해야 될 일은 자유, 시민, 민주주의 사회와 사상을 알아야 됩니다. 사상이라는 게 뭘까요? 민주주의 자체가 또 사상입니다. 우리가 모든 그 국가는 그 국가만의 사상이라는 게 있어요. 지금 제가 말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지금 윤 어게인을 외치고 부정선거를 외치는 것은 민주주의의 근본을 지키자는 것이고, 제가 말하고 있는 자유시민 민주주의 사상은 바로 대통령과 판사가 있고 내가 있으면은 그들이 나보다 위에 있지 못하고 내가 그들 위에 있지 않다. 그러니까 평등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대통령이 될 수 있고 내가 판사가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판사는 꼭 사법고시를 합격해야 되고 연수원을 가서 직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도가 지금 삼균주의로 봤을 적에는 경제라든지 정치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차별을 두고 있다는 거죠. 삼균주의가 아니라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삼균주의를 꼭 세 가지 다 알고 싶어 하시는 분은 검색하시면 돼요. 본인이 호기심 가지면은 요즘 챗GPT에 물어보면 잘 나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경제적인 것 이런 걸 보았을 적에 경제는 결국 정치이기도 하고요. 그죠? 직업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사회 시스템을 바꿔야 됩니다. 내가 60이 돼도 건강하면은 판사가 하고 싶다 하면 판사가 될 수 있는 코스를 만들어 줘야 돼요. 꼭 사법고시 요즘은 로스쿨로 해서 이제 법원에 들어가고 판사가 되는데 이런 제도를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그들만의 카르텔이 만들어지는 것을 방지해야 된다는 거죠. 국회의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아무튼 제가 오늘 이 시간 8.15를 통해서 80주년을 통해서 보는 것은 솔직하게 말해서 이 사회 지금 현재의 상황은 저들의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죠. 어떻게 지금 몰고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를 뭐 내란과 뭐 여러 가지로 해서 국정농단까지 곁들이고 있죠. 완전 미친놈들 아닙니까? 그래서 똘똘마리 해가지고 사형시키려고 하는데 이거는 용서할 수가 없죠. 과거 전두환 노태우를 내란죄로 사형 언도한 것처럼 이상하게 만들어가죠. 김영삼이가 일본 총독부 건물을 뭐 철거했다. 역사 바로 세우기다. 아니죠. 역사 무너뜨리기입니다. 건물을 없애버린다고 뭐 사라집니까?
생각을 해보십시오. 사진이 있습니다. 그 시대의 분명한 사진이죠. 자, 지금 와서 싫다고 사진을 반 쪼개버립니다. 어떤 대상에 대해서. 그러면은 오늘날에 그 사진을 보면 그 역사를 제대로 알 수가 있나요? 없죠. 왜 총독부 건물을 없앱니까? 건축 양식으로서의 가치로 남겨놔야 되죠. 그리고 한반도에 한국의 1이라는 태양을 모셔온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를 가만히 보면 월입니다. 달이에요, 달. 예. 그러니까 달과 해와 달이 같이 있으니까 명이죠. 밝을 명. 그것이 지기적으로 조화적으로 만들어졌는데 그걸 무너뜨렸다는 거 아닙니까? 김영삼이가. 모르는 거죠. 그냥 쓸데없는 명분, 말로 선전선동하는 그럴듯한 일본 반일 감정을 둔 거죠. 자, 이제 앞으로 이제 대한민국은 어떤 나라에 가서 위상이 있어가지고 건물을 세운다고 합시다. 그게 유지가 되겠어요? 부숴버리죠. 북한이 남북 열려서 파괴시키듯이. 왜 그러게? 그죠? 앞으로 이제 대한민국은 어디 갈 수가 없어요. 어떤 나라에 뭘 세울 수도 없어요. 기념비적인 건물이 될 수가 없어요. 역사 바로 세우기. 한국이 우리나라를 찬탈하려고 한다. 아, 상징적으로 안 좋다. 역사 바로 세우기. 다 부셔버리는 거죠. 김영삼이가 그런 땡치리 같은 짓을 한 걸 지가 모른다는 거죠. 더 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만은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한다고 반발하는 사람 전혀 무섭지 않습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당신들이 똑바로 알으란 말이야. 네가 뭘 알아? 막 싸울 겁니다. 욕까지 할 거예요. 상대에 나오는 반응 보고. 그렇죠? 예, 사람이란 감정이란 행동이란 그런 겁니다. 나는 조선 총독부 건물을 무너뜨린 것은 역사적인 과오다. 땡치리의 가오다. 그런 집안은 삼족을 면해야 됩니다. 대통령도 안 되는 것이 대통령 해가지고 나라를 망치고 정치 카르텔을 만들어낸 그런 것들. 이제 우리 자유시민 사상으로 무장된 시민들이 그 모든 것들을 깨 부셔버려야만이 자유시민 사상으로 가는 완전한 우리 국가의 형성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자유시민 사상은 모든 종교를 초월한 우리 현실, 지금 여기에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내 당장 오늘 죽을지언정 내일 죽을지언정 그것을 버려서라도 내 가치를 지켜나가고 투쟁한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